자원과 에너지를 절약하고 효율적으로 이용해 환경 오염 발생을 최소화하면서 친환경 경영 전략을 녹색 경영이라고 합니다. 호텔업계가 녹색 경영을 가속화합니다. 일회용품 사용은 줄이고 재활용은 늘리는 등 환경 보존에 앞장선다는 의지입니다. 배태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환경에 대한 가치가 강조되면서 기업마다 녹색 경영을 강조하는 분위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조선호텔 등 국내 열 개 유명 호텔이 녹색 경영 확대를 위해 팔을 걷었습니다. 환경부와 한국환경산업기술원 그리고 조선호텔, 롯데호텔, 하얏트호텔, 파라다이스시티 등 국내 오 성급 호텔 열 곳이 호텔 녹색 경영 업무 협약을 맺은 건데요. 이번 협약은 대형 호텔들이 앞장서서 자원과 에너지의 효율적 관리는 물론 폐기물 재활용, 친환경 숙박 서비스 제공을 통해 녹색 경영의 기틀을 마련하기 위해 진행됐습니다.
아, 호텔 업계에서도 숙박업이라는 이 특성 때문에 아, 녹색 경영이 필요한 부분이 많다는 생각이 듭니다. 냉난방 에너지 전략이라든가 실내 공기질 개선, 친환경 식자재의 어떤 사용, 폐기물 최소화와 재활용 등 이와 같은 다양한 녹색 경영의 영역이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녹색 경영 실천 운동은 주로 제조업 중심으로 진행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냉난방 기기 사용과 일회용품 사용이 빈번하고 숙박객 조식 및 석식 서비스로 음식물 쓰레기 배출 등도 많은 호텔업계 특성으로 인해 녹색 경영 실천의 필요성이 커지면서 호텔들이 나선 겁니다.
환경 문제는 이제 저희가 더 이상 미루고 피할 수 있는 그런 주제가 아닌 현실의 문제가 되었습니다. 보다 다양한 친환경 환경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이를 통해서 고객의 건강을 증진함은 물론 국민, 국민의 삶의 질에 향상되는 데 조금이라도 기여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호텔업계 녹색 경영 실천은 크게 두 가지로 진행됩니다. 호텔별 맞춤형 녹색 경영 상담과 친환경 호텔 홍보 활동으로 구성되는데요. 분야별 맞춤형 상담에는 호텔별 전력 사용 현황, 고객 유형, 외부 온도 등을 고려해 에너지와 비용을 절감하도록 적정 온도 적용이 있습니다. 또 실내 미세먼지와 이산화탄소 농도 등 개선과 물, 에너지, 식자재 등 낭비 최소화 등을 통한 운영 비용 절감 등도 포함됩니다. 아울러 재충전 용기 형태로 욕실 용품을 제공하고 쌀빨대 사용 등으로 폐플라스틱 발생 최소화, 이불이나 수건 등의 직물 폐기물 재활용도 함께 이뤄집니다. 협약에 나선 열 개 호텔은 오는 구월 이십삼일부터 시월 이십일까지 친환경 호텔 만들기 홍보도 진행합니다.
친환경 호텔 만들기에 동참하는 고객에게는 다양한 선물을 증정할 예정입니다. 이불이나 침대 커버 등을 교체하지 않고 재사용하는 고객에게는 폐이불을 재활용해 만든 인형을, 또 전등 끄기 참여 고객에게는 폐비누 재활용 양초를, 물 사용 절약 등 환경 실천 서약 고객에게는 폐수건을 재활용해 만든 비치 가운 등을 제공합니다. 업무 협약에 나선 호텔들은 이 같은 녹색 경영이 초기 투자비가 들지만 장기적으로 호텔에게 이익이 될 것으로 기대하며 전체 숙박업계로 확산되길 바랬습니다.
이번 계기가 저희 여기 있는 열 개 호텔뿐만 아니라 전국에 있는 호텔 서비스업 부분까지 파급 효과를 내면은 큰 그 시너지 효과가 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녹색 경영 실천 선언 호텔들은 협의체를 구성, 반기별로 우수 사례를 공유하고 호텔 환경 현안 해결 방안을 함께 모색해 녹색 경영의 빠른 정착을 돕는다는 계획입니다. 미래 세대를 위한 녹색 경영은 거스를 수 없는 대세입니다. 사회적 책임을 다하기 위해 나선 호텔 업계의 노력이 숙박업계 전체로 확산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지금까지 서울 조선호텔에서 빡센뉴스 배태호입니다.